파주 개성 인삼은 상품성이 높다 보니 수확철이면 절도범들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파주경찰서가 주민들과 함께 특별 방범활동을 실시하며 범죄 예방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수확을 앞둔 파주시의 한 인삼밭. 국내는 물론 세계 시장에서도 가치를 인정받은 6년근 인삼의 보금자리입니다. 올해 유독 길었던 장마와 태풍을 견뎌내며 생명력을 이어왔습니다. 인삼 재배지가 밀집해 있는 적성면과 파평면의 올해 수확량은 약 250톤 규모. 하지만 자연재해 여파로 인삼값이 급등해 어느 때보다 절도 피해 발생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 어둠이 내려앉자 인삼밭 길목에 잠복해 있던 경찰들이 출입 차량을 불시에 멈춰 세웁니다. 수확철을 노린 절도 행위를 막기 위해 파주경찰서가 특별방범활동에 나선 겁니다. 경찰은 취약지역을 선정해 야간 순찰 노선을 측정하고 검문 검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6년 동안 정성 들여 갖고 온 그 인삼을 도난당하게 되면 경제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그래서 이 도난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안 되겠다. 절대 그런 일이 없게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에서 특별 방범 활동을 시행하게 됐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인삼밭 지킴이를 자처하며 봉사의 길에 동참했습니다. 적성면 파출소 자율방범대 21명은 근무조를 편성해 맞춤형 범죄 예방에 주력해왔습니다. 대부분 직장인들로 구성된 자율방범대는 늦은 시간까지 어두운 밭 사이를 누비며 경계의 끈을 놓지 않는 모습입니다.
지역사회에서 크고 작은 사건 없고 또 인삼 수매 기간에는 도난 사고가 없었을 때 제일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절도 피해를 경험했던 농부의 마음에는 불안감 대신 평안이 자리 잡았습니다.
옛날에는 여기가 도난도 많이 당했는데 이걸 순찰 야간 주간 순찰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인삼 심는 사람들은 좀 마음이 편안하죠.
상품 가치가 큰 6년근 인삼밭에서 물샐 틈 없는 경계를 실시하고 있는 경찰과 자율방범대원들. 올해에는 절도 피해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은 가운데 특별방범활동은 11월 말까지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